네, C코드여도 이렇게 이제 보상이 거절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은데, 뭐 이제 사례마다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, 어, 여기 이 진단 코드 상에 C코드가 이제 암보험에서 암진단비를 무조건 보상하는 그런 절대적인 기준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. 뭐 보험금 심사를 할 때는 이제 가입자가 제출한 서류들을 일단 먼저 살펴보고 이상이 없으면은 뭐 금액이 크더라도 처리를 하게 되는데, 뭐 이렇게 이제 암 진단이 내려졌어도 뭐 현장 심사나 이런 것들이 진행되는 케이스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뭐 요 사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근육 섬유모 세포종 이렇게 해서 악성으로 진단이 됐고 최종 진단 표기가 됐고 어, 주진단명에도 이렇게 잘 기록이 돼 있고 코드도 씨 칠십육 점 영, 그러니까 이거를 점을 생략하고 씨 칠육공 이렇게 이제 표기하기도 하는데, 우리나라에서의 이제 악성 신생물 분류 기준인 씨 공공부터 씨 구십칠 사이에 예, 들어가는 이런 코드를 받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 뭐 수술도 진행을 했고 뭐 조직 검사도 진행을 했고 해서 이제 청구를 하셨는데 이제 보험금은 지급이 이제 거절됐습니다. 그 이유를 보면 이 병리 검사 결과지는 우리 보험 청구를 할 때 이제 어, 필수 서류로 이제 지정이 돼 있고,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보험사가 이제 뭐 현장 심사나 면책, 뭐 삭감 이런 걸 할 때는 뭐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근거들을 대부분이 이제 여기서 이제 많이 발견이 어, 되고 있고, 이게 이제 또 가입자나 이런 그 청구자나 뭐 대상자가 나중에 이제 지급 거절을 하게 되면은 이의 제기를 하기 때문에 그 이의 제기에 대비한 뭐 여러 가지 이제 근거 자료나 뭐 서류 이런 것들을 이제 확보를 하게 되는데, 여기서도 이 내용을 살펴보면 어, 이 종양 자체가 근육 근섬유모 세포성 종양 이렇게 이제 돼가지고 어, 확정 진단이 내려졌는데, 이게 육종이나 이런 걸로 진단이 되면은 뭐 보상 문제가 없는데, 이게 이제 보험에서 분류하는 경계성 종양으로 속하, 속해서 이게 씨 칠육공 코드는 부적절하다, D 코드가 타당하다, 이제 이런 걸로 지급이 이제 거절된 케이스죠. 그러니까 의사의 진단이 이렇게 C 코드가 있다 하더라도 이 병리 검사 결과가 뭐 암으로 볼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안 나온다고 한다면은 뭐 C 코드로 진단을 받아도 예, 보험금 처리가 거절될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이런 진단비를 청구할 때는 뭐 암도 마찬가지고 뭐 다른 뭐 뇌출혈이나 뭐 뇌질환, 그다음에 심장질환 이런 진단비는 항상 이 검사 결과에 대한 내용을 반드시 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이 서류는 진단비 청구 시에 이제 필수 서류로 지정이 돼 있고, 실제 실무적으로도 이 내용을 확인하고 여기서 지급 여부를 이제 판단을 하는 거지, 진단서에 쓰여진 내용만 갖고 판단하는 경우는 없다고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진단비 청구를 할 때는 이런 문제점들이 뻔히 보이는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제 지급거절이나 삭감으로 진행될 것이 너무나도 뻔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은 다 조치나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내용이 있지만 이건 암으로 볼 수 있다, 이런 구체적인 증명이 이제 있는 상태에서 이제 시작이 돼야 가입자한테 유리한 것이지, 여기에 이렇게 떡하니 경계성 종양으로 이제 분류되는 내용이 나왔는데 의사 진단은 C코드다 이렇게 한다면은, 보험에서의 암 진단은 이제 병리의사만 진단할 수 있다고는 취지의 이런 규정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수술한 의사나 이런 의사의 진단을 인정한다 이런 문구는 아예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이런 내용들이 예, 뻔한 문제라고 이제 생각이 될 수밖에 없죠. 근데 이런 내용이 있는데도 이제 이거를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고 보험사 절차에 이제 따라간다면 지금 오늘 소개해드린 사례처럼 당연히 이렇게 지급 거절이 될 수가 있죠. 그래서 청구를 하실 때는 이런 내용들을 항상 찾아보시고 예, 확인을 꼭 하고 청구를 해야 되고요. 여기에 이제 있는 내용이나 이런 게 해석이 어렵다면은 저희 한결손해사정에 문의를 주신다면은 저희가 어, 확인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. 대신에 뭐 개인정보는 이런 건 다 가리더라도 이 검사 결과지가 있어야 예, 상담이 가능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